자, 이번 시간은요, 지역 밀착형 알아두면 삶의 즐거움이 두 배. 자, 생활 정보를 트럭에 마구마구 실어서 여러분의 안방에 뿅 하고 놓아드립니다. 통통 생활 정보. 자, 경인 지역 분들께 말이죠, 고급 정보를 전달하는 통통 생활 정보. 자, 오늘은요, 김포에서 도착한 소식인데요. 자, 휴대폰 하나로 영화를 만들 수 있는 법, 이 경인 통해서 연달아 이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자, 내 폰으로, 남의 폰은 아닙니다. 내 폰으로 영화 찍기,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영화는 크게 딱 두 개로 나눠져요. 극영화냐, 다큐멘터리 영화냐. 사진 한 개 찍어놓고 있는데 확대하는 게 있잖아요. 그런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확대를 많이 하면 깨지잖아요. 그래서 줌을, 줌할 때는 여기서 줌을 찌찌찌 화면 쫙 잡혔다가 그런 거는 뭐 화면이 깨지고 그냥 해보자. 어, 면만 찍을 때 세로 말고 가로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전 세계, 특히 우리나라의 대부분 티비나 모든 것이 가로로 익숙해져 있습니다. 세로로 찍었을 경우에는 거의 내 폰에서 찍은 걸 내, 나 혼자밖에 보지 못하는 게 현재의 상황이에요. 자, 저를 한번 비춰보세요. 찍, 찍으실 필요 없고 한번 비춰보세요. 지금 비춘 그림이 어떻게 저 모양으로 비슷하게 나오나요? 그래서 적당히 위에 공간을 두자. 그게 헤드룸이라는 거예요. 머리빵이죠. 머리, 머리가 들어올 수 있는. 그래도 머리 너무 이제 크게 나버리면 보기가 또 싫잖아요. 또. 보더라도 가장 첫 번째 원칙은 두 눈이 나와야 돼요. 보통 옆에서 찍다가 보면 바로 옆에서 찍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얼굴이 완전히 이제 한쪽밖에 안 나오잖아요. 거기서 보통 참고를 많이 하는 게 두 눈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걸 기준으로 봅니다. 영화를 기획을 하는 방법은 첫 번째 스토리를 기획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제작을 하고 그 다음에 마케팅을 하는. 근데 시나리오는 참 컨셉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시나리오는 흐름을
Yeah, I might mess around and get my college degree. I bet my old man will be so proud of me. But sorry, Pops, you'll just have to wait.
컨택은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시나리오 찍고 그 다음에 편집할 때 따로 만든다 했잖아요.
Oh, yes, I said it. I said it, I said it 'cause I can.
노래 흐름을 잡고 난 무엇을 어떻게 만들어가야 되는가를 머릿속에는 꼭 넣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Today I don't feel like doing anything. I I just wanna lay in my bed.
비교도 못 하는 거지. 나는 우리 집은 그 아이가 휴대폰으로 공부하고 그 자랑 가정을 하려요.
Don't feel like picking up my phone, so leave a message at the tone.
그걸 따라 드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에다 꽉 차서 네, 그게 일단 우리가 보니까 조금만 더
'Cause today I swear I'm not doing anything. No, I ain't gonna comb my hair, 'cause I ain't going anywhere.
좋았습니다. 제가 그 뭐 촬영도 또 영상 찍는 것도 무례 아닌데 그 머리에 쏙쏙 들어가게끔 그 강사님께서 너무 쉽게 쉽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평상시에 원래 애기들이나 가족들하고 어디 놀러 나가면 영화 찍고 이렇게 사진 찍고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오늘 좋은 수업 들어가지고 좋은 그 사람들하고 같이 수업 들어서 정말 즐거웠습니다. 다음에도 꼭 참석해가지고요. 좋은 기술하고 이런 거 다 배워가지고 좋은 작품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 폰으로 영화 찍기 화이팅!
아하! 자, 오늘 보니까 말이죠, 이 공감되는 내용이 하나 있더라고요. 자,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이 티비 보면 이 다들 이 가로가 넓고 세로가 짧잖아요. 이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왜냐면요, 저희 경인통에 이 사진이나 영상 보내실 때 휴대폰 들고 이렇게 이렇게 세로 들고 이렇게 찍어서 주시는데요. 이렇게 세로 마시고 이렇게, 이거 아닙니다. 이거 아니야. 띠 이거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눕혀서 가로로 찍는, 이렇게 찍어서 주셔야지만 내가 보낸 영상이 나올 확률이 더 훨씬 더 높아진다. 여러분들 아셨죠? 이거 아닙니다. 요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김포에서 우리 강의 들으신 분들 멋진 영화 찍으셔서 우리 경인통에 많이 많이 꼭꼭꼭 보내주세요. 자, 알겠습니다.